자, 22년 4월 학평입니다. 그림은 학생들이 그린 세 가지 원자의 전자 배치 가에서 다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하고 있네요. 보니까 지금 붕소를 그려놨는데 전자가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2s에 3개가 들어가 있죠? 자, 파울리 배타 원리. 하나의 오비탈에는 전자가 2개까지 들어갈 수 있고 스핀 반대 방향으로 들어가야 된다. 자, 근데 2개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 3개를 그려놨으니까 얘는 파울리 배타 원리에 위배돼 있네요. 그치? 자, 이런 거는 뭐야? 뭐 바닥 상태, 들뜬 상태 뭐 이런 문제가 아니라 아예 존재하지 않는 오비탈로 가야 되죠. 그죠? 이렇게는 존재할 수가 없다. 자, 그 다음 나는 자, 탄소인데 이거는 지금 보니까 2s를 건너뛰고 2p로 갔죠? 그쵸? 이거는 역시 쌓음 원리 위배된 들뜬 상태가 될 겁니다. 자, 쌓음 원리 위배된 들뜬 상태. 자, 다는 <clears throat> 뭐 이건 아무것도 위배된 거 없습니다. 쌓음 원리도 잘 지켰고요. 파울리 배타 원리 역시 지켰고 훈트 규칙도 제대로 지켰네요. 그쵸? 자, 그러니까 이거는 바닥 상태 전자 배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가에서 다 중에 바닥 상태 전자 배치 기역. 자, 바닥 상태는 일단은 다가 들어가야겠죠? 그 다음에 들뜬 상태 전자 배치 니은. 니은은 나가 들어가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답은 5번 되겠습니다.